이거 써봐야지. 오! 이거 머리 기름을 없애주는 거래. <laughs> 아니, 머리에 뿌리는 거예요. 이거 머리 기름 없애주는 거래. 좀 멀리서 뿌릴까? 어, 뭐야? 어, 뭐야, 왜 이래, 이거? 뭐야? 이거 잘못 산 것 같아요. 이거 사지 마세요, 여러분. <laughs> 뭐야? 연막탄이야, 뭐야, 씨. 아씨. 눈썹 다 하얗게 샜어. 뭐야? 내가 이상하게 쓰는 거라고? 아닌데, 이렇게 쓰라고 했는데? 잠깐만. 이렇게 쓰라고 했어. 엄마! 엄마! 님들아. 저 눈썹 하얗게 다 샜어요. 이것 봐요. 제 눈썹 보이세요? 속눈썹? 다 하얗게 샜어. 눈썹 애쉬 그레이 됐어. 어떡해. 아씨. 뭐야, 이거. 아, 정수리에만 뿌리라고, 이거를? 아, 그래? 잠깐만. 됐나? 아씨, 안 됐잖아. 아, 근데 뭐 냅둡시다. <clears throat> 그냥 냅두자. 어차피 뭐 볼 사람도 딱히 없고 이대로 그러고 나서 집에 가는데 뭐 씨, 눈썹 다시 하얗게 새든 말든. 자, 딴 것도 봐볼까? 자, 이거는 우산 옆에 세워놓고 친구처럼. 자, 이거는 킬 커버. 뭐야? 한번 이것도 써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이건 뭐지? 이건 사은품 같아요. 오, 픽스 미스트. 픽스 미스트래. 이거 쓰지 마세요. 얼굴에 침 뱉는 것 같아요. 쓰지 마세요, 이거.
자, 한번 이걸 봐볼게요. 오! 자, 이거는 여분의 팩이 들어있고, 여분의 팩. <clears throat> 자, 킬커버. 저는 얼굴이 하얘서 하얀 거를 제일 밝은 거를 샀어요. 전 얼굴이 하얀 편이기 때문에. 짜잔. 오, 굉장히 케이스는 이렇게 반짝반짝. 어? 보이나? 어? 투수 안에 투수 안에 투수 안에 투수인가 이거? 어? 자, 한번 써볼게요. 화장이 많이 지워졌을 거야. 집에서 4시, 3시 반에 나왔거든요. 그래서 화장이 많이 지워졌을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커버를 벗겨주고 <clears throat> 어디다 해볼까? 어? 내 원래 얼굴보다 더 하얀데 이거? 아니, 내가 화장하고 온 것보다 더 하얀데? 가부키 되겠는데 이거? 가부키 되겠는데? <gasps> 완전 얼굴 차이 난다. 저 약간 좀 뷰티 유튜버 같죠? 나도 그거 화장, 나도 막 그런 거 찍어서 올릴까? 화장 이렇게 어떻게 하더라? 이렇게. 이 제품을 얼굴에 뿌려줍니다. 제가 오늘 쓰는 제품은 클리오 킬커버 사은품으로 받은 거임. 참고로 침 뱉는 것 같으니까 많이 쓰지 마세요. 자, 이거 유튜브에 업로드 시켜야지. 이거 좀 침 뱉는 것 같아. 짱나게. 팍팍팍팍팍팍팍. 보자. 굉장히 밀가루를 얼굴에 부은 것 같이 됐네요. 입술도 다.
우리 엄마한테 내 소식 전해주세요. 판교에서 미팅하고 집에 잠깐 짤막극. 뭐야, 이마랑 색깔이 왜 이래. 이마 터지겠다. 짜잔! 됐다. 거북이 됐다. 거울 좀 봐볼까? 거울을 다시. 아씨, 아까 이거 너무 많이 뿌렸나봐. 이거 머리가 다 하얗게 샜어. 어? 어떡해? 잘못 산 것 같아. 이거 좀 사기당한 것 같아. 내가 머리에 기름질 때 쓸 파우더 주세요 했는데 자꾸 이거 막 샴푸라고 이름 써져 있었는데 이게 자꾸 드라이 모시기래. 좀 섞은 것 같아. 입술 좀 발라주세요. 무서워요. 자, 입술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랄빛 립 틴트를 베이스로 깔아주고요. 두께띠. 두께씨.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는 뭔가 뭐 상품을 막 줬어요. 뭐지 이거? 필요 없는데 열어볼게요. 자, 그리고 나서 빨간색 립 틴트를 입술 안쪽에 냥냥냥 발라주도록 합니다. 눈썹도 희고 앞머리도 희고 얼굴도 희고 할머니가 됐네요. 조수야. 좋네요. 할머니가 되었어요. 근데 앞머리가 왜 이렇게 일자가 됐지? 이유가 뭘까? 왜 이러지?
됐네? 이거 좀 지워야겠어. 너무 허여멀건 달걀 귀신 같아. 달걀 귀신 됐어. 자, 다른 것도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일단 커버력은 좋네요. 아까 우리 또 투수 친구들 네이버에서 검색해서 킬커버가 제일로 인기 많다고 해서 샀는데 너무 하얀 거 빼면은 커버력은 좋네요. 자, 이거는 T존 플러스 나비존 블랙헤드 MPG 초강력 흡착 빅 사이즈. 오, 좋아 보이네. 오, 겁나 크다. 겁나 크다. 이거 뭐냐? 아, 3단인가봐. 3단. 녹여주고 뽑아주고 조여주고 3단이야. 귀찮게. 저는 이것만 할 거예요. 녹여주고 조여주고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뽑아주고만. 쿠툰쿠툰이네 진짜. 이거. 그러면은 조여주고 녹여주고는 팝니다, 여러분. 싸게 팔게요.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 말씀하세요. 싸게 팝니다. 장당 5,000원에 팔게요. 이거 19,000원 주고 샀거든요. 아니, 12,000원인가? 모르겠다. 자, 그리고 이거는 그냥 팩. 어? 아, 그리고 이것도 사왔어요. 아까 이거 커버력 좋았다고 했잖아. 근데 왜 가운데만 하냐고요? 귀찮아서. 사실 팩도 잘 안 해요, 요즘에. 저 너무 막 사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저 다시 나 자신을 가꾸기를 다시 실천할까? 너무 막 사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짜잔! 이거는 아까 전에 산 거, 여기다 발랐던 거. 짜잔! 좋았어. 됐어요. 좋네요. 그리고 이거는 사은품으로 받았습니다. 왜 안 뜯어지냐? 왜 안 뜯어지는 거지, 이거? 아! 빵 머가리 또? 뭐야, 이거? 귀엽다. 오 테르말 워터 젤 크림. 유리아주 온천수가 함유된 산뜻한 24시간 수분 진정 워터 젤 크림. 이거 써볼까?
오, 냄새가 일단 좋아요. 어? 안 닫아진다. 뜯었더니. 뭐야? 뜯었더니 안 닫아져요. 뭐 이딴 게 다 있어. 그러면 다 씁시다. 그냥. 작으니까 엄청 작죠? 귀엽죠? 이렇게 작아요. 그냥 다 씁시다. 너무 많네. 하지만 이렇게 펴발펴발펴발 하다 보면은 또 이게 흡수가 돼요. 안 되네요. 그러면은 팔에도 발라줍시다. 저는 오늘 다 빵꾸난 옷을 입고 왔어요. 먼지가 다 빵꾸냈어요. 아니, 우리 먼지가 내가 옷 다 올려놨는데 끄집어 다 내려갖고 이놈 새끼가 말이야. 어? 자, 여기도 발라주고. 자, 여기도 발라주고. 얼굴도 좀 이렇게 됐나요? 됐네. 좋네요. 좋네요. 어우, 좀 건조했는데 잘 됐네요. 아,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커버, 좀 자연스러워져. 아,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다. 눈썹을 어떻게 해야 돼요? 요거. 요거. 근데 화장 너무 진하다. 그죠? 응. 화장 너무 진해. 이건 뭘까요? 오! 이거는 세럼이에요. 와, 이거 뾰루지 난 데다 바르는 건가 보다. 봐보자. 이거는 뾰루지 난 데에 바르는 거예요. 저 턱에 지금 곰보가 나 있거든요. 여기다 발라볼게요. 이거요? 몰라요. 일회용인지 아닌지. 이거 좋아요? 아, 이거 좋아. 이거 좋대요. 오. 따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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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워. 따가워요? 이거 약간 그거 같아요. 그 뭐냐? 오, 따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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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워. 이거 그거 같아. 그 알부칠 같아요.
아, 향균! 향균인데. 따가워, 따가워. 아, 집에서는 안 해요. 밖에서 이런 거 해야 재밌어요. 오, 이거 뭐야. 팩 주잖아. 괜히 샀네. 어? 팩 주잖아, 서비스로. 자, 이건 그리고 화장솜이에요. 저는 화장솜이 딱히 필요가 없는데. 아, 연예인이니까 그렇게 한다고? 하기사? 그것도 맞네. 그것도 맞네요. 연예인이네. 그런데 말입니다. 엄청 두껍다, 이거. 엄청 두꺼워. 좋네요. 자, 산 거 탐방 끝났네. 뭐야, 이거밖에 안 샀어? 뭔가 많이 산 거 같은데 이거밖에 안 샀네요. 원래 약간 좀 쇼핑하면 그런 게 있어. 많이 산 거 같은데 막상 터놓고 보면 별거 없어. 그죠? 여기 다 회사 아니야? 그 아파트 이런 거 안 보이는데? 다 어디서 자는 거임, 사람들은? 네오위즈는 그 지하에 수면실, 아! 나 거기 가서 살면 되겠네. 응? 수면실 있다고 나보고 거기 그 방송 부스도 있다고 거기서 방송하래. 거기서. 그리고 거기서 자도 되겠다. 거기서 밤새도록 게임하고 수면실에서 자라고 하는데 나보고. 그래서 그 소니쇼님 오시면 소니쇼님이랑 같이 방송 이런 거 하는 거 어떠냐고 얘기했었거든. 어때요? 괜찮죠? 직원으로 채용됐냐고요? 아니요. <laughs> 그럴 리가요? 응? 밀가루 좀 털어내라고요? 안 털어져요. 이미 고정된 것 같아요. 안 털어져. 세수해야 되는 것 같은데? 네오위즈 뭔 게임 있냐고요? 아, DJ 맥스, 블레스, 카스, 블랙 스쿼드. 또 뭐 있지? 근데 블레스는 좀 에반디. 다크세이버. 다크세이버.
근데 내가 아까 전에 블레스 얘기했거든요. 그랬더니 블레스, 내가 이랬거든? 근데 괜찮다고 다 안다고 말해도 된다 해서 블레스 이야기했어요. 망게임이라고. 아니야. 거기 네오위즈 직원분들도 조금 인정했어. 근데 자기 블레스 담당팀은 따로 있어서 괜찮다고 저한테 그냥 마음껏 얘기해도 된다 해서 얘기했어요. 다른 팀이 있다고 하셨어요. 싸움 난다고? 조졌다. 블레스 각각 게임입니다. 얼마나 각각 게임인데요. 자그마치 400억을 들여서 만든 최고의 걸작, 걸작 중에 걸작. 한스 짐머가 오프닝 곡 썼습니다. 하세요, 여러분. 한국 사람이라면 블레스 하세요. 저도 오늘 설치하러 갑니다. 아니, 뭘 비꼬예요. 뭔 소리예요, 여러분. 아니, 여러분, 마음속에 비꼼 요정이 들어간 게 분명해. 비꼼 요정이 들어가서 지금 내가 하는 말도 다 비꼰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마음속에서 이 비꼼 요정이, 에? 승딸이 비꼬고 있네? 에? 아니거든요. 전 전혀 비꼬지 않았거든요. 저 정말 마음에서 진심으로 우러나와서 말했는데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비꼼 요정이 지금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시키고 있는 거야. 비꼼 요정 나오라고 하세요, 빨리. 그리고 여러분, 저요, 자꾸 제 친구가 저한테 지연이라고 친구가 있거든요. 중학교 동창 친구가 있는데 걔가 제가 단발 사진 보여줬더니 저보고 애봉이 같다고. 개 같은 거. 개 같은 거. 그래가지고 좀 충격 먹었어요. 저보고 저 보자마자 왜 이렇게 개돼지 됐냐고 나보고.
그래서 조금 충격 먹었거든요. 자존심 상하고. 그래가지고 나보고 개돼지 됐대. 근데 걔 좀 욕쟁이거든 원래. 그래서 자존심이 금이 가불었어. 팩트라서 할 말이 없더라고. 그래서 다짐했습니다. 오늘 밥 먹었으니까 내일 낮에 먹고 뭘 안 먹겠어. 정말로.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부른다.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나야 나, 나야 나. 나도 부르고 싶다. 같이. 근데 언니들 노랫소리가 진짜 들리네. 진짠가? 여러분도 들리죠? 나야 나, 나야 나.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춤은 모르겠다. 취소했네? 너무 못 불러서 취소했나봐. 나도 한 곡만 부르게 해줬으면 좋겠다. 나도 노래 하나 부르고 싶다. 저 그 김범수의 제발 부르고 싶어요. 아, 그럼 미안해. 아, 가서 노래 한 곡 부를까 그냥? 불러도 될 것 같은데? 코인 노래방이 없어요. 30분만 부른다고 할까? 가자. 가자. 조졌다. 핸드폰 깨졌다. 아이씨. 아, 나 아이폰도 깨졌는데. 아, 나. 저 아이폰도 깨졌거든요. 이거 보이세요? 아, 열받아, 정말. 핸드폰을 사면 안 되는 운명인가봐. 아이씨, 근데 이것도 깨졌네. 그래, 다 깨지고 마음대로 해라.